103마일이 목표.
103마일, 15마일, 15마일은 해본 적은 없는데 오늘은 비거리가 고민이신 회원님을 모시고 우리 클럽 스피드를 한번 올리는 거를 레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회원님.
네, 짤돌이 네, 회원입니다. <laughs>
일단 좀 치시는 걸 보고,
체격이
네, 좋으신데요?
있는데 안 나가니까 다들 놀려서.
<laughs> 세 가지 무게의 그 스피드를 훈련하는 스틱이거든요. 20개씩만 딱 해보면
아, 빈스윙을요? 아, 네.
최소한 5마일에서 한 10마일 이상 늘지 않을까.
103마일이 목표.
103마일. 그러면은 15마일, 15마일은 해본 적은 없는데, 먼저 제가 설명을 좀 드려보면, 공을 이렇게 두 개 두고 드라이버를 치신다는 전제하에 발을 이렇게 가운데로 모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백스윙을 하기 전에 이 발을 딛고 클럽을 이제 백스윙을 하신 다음에 도착하기 전에 이 발을 밟고 있는 힘껏 이렇게 휘두르시는 거예요. 이게 하나예요. 그래서 20개, 20개, 20개. 예. 이제 이 훈련이 되게 힘드실 거예요, 사실은. 이건 이제 1단계고, 2단계는 뭐냐면 오른발은 원래 정상 다리, 그 다음에 왼발만 가운데로 와 있는 상태에서 채를 살짝 앞으로 보냈다가 반동을 타셔도 좋아요. 올려놓고 다시 왼발을 디뎌 놓은 상태로 또 힘차게 스윙하시는 거.
이거는 둘 다 이제 힘껏.
힘껏 최대로 할 수 있을 힘의 최대로 하셔야 돼.
정타가 안 맞으면 어떡해요?
정타요? 그거는 일단은 뭐 맞던지 말던지 일단은 뒤에 보시고, 일단은 우리는 스피드, 이 스피드라는 거를 뇌에 인식시키셔야 되잖아. 얼마나 빠른지, 내가 얼마나 빠르게 스윙할 수 있는 건지에 대해서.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오로지 스피드를 우리 머릿속에 인지시키는 훈련을 먼저 하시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제 정상적으로 놓고 약간 좌우 반동이 조금 있으셔도 돼요. 그래서 아니면 뭐 저희 뭐 보면 이렇게 살짝 앞으로 헤드를 살짝 던져 놓고 똑같이 이렇게 휘두르는 거. 그래서 일단은 가벼운 거서부터 시작을 해서 얘가 이제 점차적으로 무거워지면서 클럽하고 좀 비슷해지거나 클럽보다 한 5% 정도 좀 무거워지거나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스틱의 무게에 따라서 속도감을 점점 점점 느껴서 그걸 마지막에 클럽으로도 들고도 우리가 스윙을 해볼 거란 말이에요. 첫 번째로 뭐 저희 장타대회 나가시는 분들 보면은 막 스탠스도 넓고 채도 긴 거 쓰시잖아요. 티도 이만큼 올려놓고. 근데 그럼 그런 분들은 뭐 카일 버크셔 같은 선수는 반동을 주고 오버스윙을 막 이렇게까지 하고 발도 뛰고 고개도 돌아가는데 그 선수들은 가운데 어떻게 맞출까요? 결국엔 내가 힘껏 휘두르는 과정 중에 공이 맞아야 멀리 가는 건데, 그게 결국엔 우리가 이 데이터로 나올 수 있는 건데, 지금 우리 회원님 같은 경우에는 그냥 공을 살리기 바쁜, 예, 그냥 나 죽지 않고 페어웨이만 보낼래 라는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하신다는 거죠. 그냥 딱 저 정도 90마일. 5번 아이언, 6번 아이언 세게 치면 나올 수 있는 정도의 스피드거든요. 결국에는 멀리 치려면 그만큼 우리가 역동적인 어떤 몸의 움직임이 필요하고, 근데 그거를 하기 전에 일단 얘를 빠르게 내가 휘두를 수 있다라는 거를 뇌에 자꾸 인지시켜주고 넣어주셔야 된다는 얘기지.
빼고 쳐야지 이렇게 잘 친다라는 거랑은 좀 다른.
근데 이걸 해보시면 힘껏 휘두르시는데 힘이 그렇게 들어가진 않으실 거예요. 힘껏과 빠르게의 차이를 구별하실 수 있게 되실 것 같아요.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백스윙을 할 때 오른발, 왼발 밟으면서
밟고 왼발 스윙, 스윙. 그죠? 요거를 이제 연결하셔서 하나, 둘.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를 max로 내가 그 파란 색깔 이 스틱을 휘두른다고 했을 때 과연 내가 얘를 꽉 쥐고 있는 게 얘를 빠르게 휘두를 수 있을까? 적절하게 쥐고 있는 게 휘두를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해보시면은, 아까 저한테 질문하셨었던 프로님 힘 빼고 쳐야 멀리 간다라는 얘기가 맞지 않나요? 라고 이제 얘기하셨던 거에 대해서 딱 해답을 얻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팔을 꽉 잡고서 휘두르시려고 하면 절대 빠르게 휘두르실 수 없으실 거예요. 그렇죠. 오, 나이스. 하나, 둘. 그렇죠. 나이스. 제가 봤을 땐 20개씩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비거리에 DNA가 흐르거든요. 지금 요거만 깨우면 비거리가 상당히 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 둘. 그렇죠. 힘차게. 이게 1단계였고 2단계는 오른발을 놔두고 왼쪽으로만 살짝 반동 줬다가 들어서 왼발 스윙. 그렇죠. 요거를 이제 빠르게 해보시는 거예요. 최대한. 하나, 둘, 셋. 예. 이 상태에서는 뭐 없어요. 그냥 허공에 헛스윙 하는 거예요. 빠르게, 빠르게만 집중하시면 돼요. 1, 2, 3. 그렇죠. 이거는 근데 사실 too much. 이렇게까지 가면 안 돼요. 요거는 좀 잘못된 게, 치고 나서 중심이 이제 일어났다는 얘기는 이 힘이 너무 이쪽 방향으로 쏠렸잖아요. 보통 보면 선수들이 치고 나서 뭔가 이렇게 스카티 셰플러도 뭔가 발을 모으는 동작, 또는 맥길로이 같은 선수들이, 하여튼 많은 선수들이 위로 일어나는 액션을 취하지 앞으로 나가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힘을 옆으로 쓰려고 하셨기 때문에 딸려 나가신 거예요. 이거는 X. 그게 아니라 내가 여기 있다가도 하나, 둘 밟고 일어나면서 밸런스 잡는 거. 이게 핵심이시다는 거죠. 아시겠죠? 다시 해보시겠습니다.
그렇죠. 또 둘, 셋. 오케이. 자, 됐어요. 이제 마지막 보라색. 얘는 이제 정상적인 우리 스탠스 취하고 실제 드라이버처럼 휘둘러 볼 거예요. 그렇죠. 오, 좋습니다. 오케이. 자, 이제 드라이버. 좀 숨차시죠? 꼽아만 놓고 방금 우리 그 저거 제일 마지막 휘둘렀었던 것처럼 스피드에만 집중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예. 오, <laughs> 너무 좋습니다. 맞던지 말던지 이게 1번.
네.
스피드를 자꾸 생각하면서 공은 없다 생각하고 나는 빠르게 나는 그냥 허공에다가 스윙을 한번 해볼 거예요. 그 와중에 잘 걸리면 그게 아마 이제 트랙맨에서 찍혀서 데이터로 나와지겠죠. 네. 굉장히 단시간 내에 뭔가 퍼포먼스를 보여주려고 하다 보니까 1시간씩 하는 훈련을 너무 압축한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되게 심박수가 올라와 계시고 너무 빠르니까 템포가 조금 캄 다운 한 상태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형님 궁금하시죠?
네.
침착하게.
지금 약간 뒷땅을.
수고하셨습니다.
하나만 더 쳐볼게요. 이게 약간 데이터가 네, 신뢰를 할 수 없을.
그쵸? 뒷땅이 나서. 저게 1.29에, 아니, 신뢰는 해? <laughs> 감독님, 신뢰는 해야죠. 보세요. 올랐어요. 무조건. 고생하셨습니다.
와. 결국은 어떤 필드 나가서 써먹어야 되는 건데 일시적인 건가요?
네.
아니면 이런 훈련을 어떻게 해야 하면 더 좀 제게 될 수 있을까요?
Good question. 이 훈련을 매일 조금씩 하시면 무조건 증가가 됩니다.